왼쪽으로 한번 고개를 돌리면 많은 남자들의 시선이 땅을 뚫고 멈춰 있어. 그래 날 쳐다보고 어떤 상상을 하는지 너의 얼굴에 써있어. 너의 심장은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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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ck eyed black hair yellow skin.
자, 처음에 가사에서 왼쪽으로 한번 고개를 돌리면 이라는 가사가 나와요. 왼쪽으로 고개를 돌린다고 나와요. 자, 손 왼쪽으로 이렇게 한번 가리켜 주시고 오른손은 그다음에 슬라이드 할게요. 왼쪽으로 한 번 할 때 엉덩이를 up, down. 오케이. 음, up, down. 그렇죠. 그 다음에 고개를 돌리면 할 때 이렇게 고개를 슉 돌려주세요. 오케이. 그 다음 음, 고개를 이렇게 왼쪽으로 한번 서클 하면서 그렇죠.
어, 아, 서클하면서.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네.
갑니다. 오, 육, 칠, 팔. 왼쪽으로 한 번. 그렇죠? 고개를 돌리면 음, 왼쪽으로.
어이구, 어디 잠깐만요.
그렇죠. 한번 제자리에서 고개만 해볼까요? 요렇게.
아, 요렇게요.
그렇죠. 한 번.
도리도리.
네. 고개 신경 써주시고 손은 그냥 흘러내리시면 됩니다.
아, 아. 이게 돌리면서 얘는 흘러내려요?
시. 그렇죠, 그렇죠.
네.
고개를 돌리면 하면서 몸도 저쪽으로 돌려주고. 고개를 돌리면 이렇게 시작.
아,
고개를 돌. 그렇죠. 오케이, 맞아요. 그 다음에 나를 보는 시선이 남자들이 나를 보는데 땅에 시선이 꽂혀 있다라는 가사가 나와요. 자, 고개를 돌리면 왔어요. 자, 다리만 먼저 해볼게요. Two step, 오 and 오, 따, 따, 따. 그렇죠. 그 다음에 왼발로 two step, 따, 따, 따. 오케이. 한 번 더 해볼게요. 시작. 고개를 돌리면 왔고, 오케이.
아, 잠깐만요.
아, 그렇죠? 어, 그렇죠? 그다음에 중심 잘 잡아주시고 왼, 왼손으로 나를 가르쳐 주시고, 오케이.
네.
그 다음에 땅을 가르쳐 주세요.
두 번?
땅을. 그렇죠? 그 다음에 스탑. 양말 보면서 엉덩이를 오른쪽으로 쭉. 오케이. 멈춰 있어. 이렇게. 시작. 오른쪽, 왼쪽. 오케이. 선생님 골반이 앞으로 이렇게 대각선으로 와서 한 바퀴 돌리고, 그렇죠?
네. 대각선으로 와서
뒤쪽으로 돌려주시고 왼쪽도 왼쪽 앞으로 대각선으로 와서 돌려주세요.
와서 한 바퀴 돌리고. 아, 아.
그렇죠. 시작. 한 번. 오케이. 반대로 돌려서 두 번. 오케이. 좋아요.
무릎은 펴고.
네, 무릎 다 펴고 이렇게. 음. 오케이. 시작. 이, 써. 오케이. 자, 요까지 왔죠? 대각선으로 바로 꽂아서 뒤로. 그렇죠. 오케이. 시작. 이, 써. 그렇죠. 오케이. 앞을 강조 많이 해주세요.
앞을.
그렇죠. 한 번 더 시작. 이, 써. 오케이. 노래 들으면서 해볼게요. 오른발 two step 나가는 것만 까먹지 맙시다.
네.
고개 돌리면 two step. 고개 돌리면 two step.
음.
자, 한 번 더.
고, 고개를 돌리면, 어, 고개를 돌리면 할 때 two step.
고개를 돌리면 two step.
아, 아. 고개를
돌리면 two step. 그렇죠. 시선이 시선 이렇게 새끼.
아, 시선 안쪽이네요. 예, 시선이, 시선, 선이.
선이 오케이. 눈빛을 이렇게 반짝거리게 표현해주세요. 그렇죠. 오케이. 새끼손가락 이렇게 한번 접어보시겠어요? 이렇게 따라라라 따라.
어머, 안 되는 거 아니야? 시선.
그렇죠. 오케이. 맞아요. 시작. 시선이 오케이.
시선이, 아, 새끼, 새끼손가락부터.
시선이 오케이.
음.
이렇게 나한테 와봐 하는 것처럼 음 손가락 한 개씩.
어, 아, 이거, 이거. 아, 안 해봐서 미리 와.
<laughs>
보통 바로 주먹이 나가거든요.
그런 표현이.
네.
한 번만 해봅시다. 하고 진도 나갈게요.
네.
오, 육, 칠, 팔,
왼쪽으로 한번 고개를 돌리면 많은 남자들의 시선이 땅을 뚫고 멈춰 있어.
two step. 오케이.
그래 날 쳐다 Or brown.
자, 뒤에 지금 나와볼게요.
네.
음, 여기서 이렇게 오른쪽에서 엉덩이 나갔어요.
네.
자, 이제 왼쪽으로 우리가 지금 치우쳐 있거든요. 그래서 탁 하면서 오케이.
음.
고개를 이쪽으로 쏟아주세요. 음, 오른쪽.
아, 어느 쪽으로?
그렇죠. 머리카락을 회원님 이게 치실 때 이렇게 해주세요.
네. 아.
그렇죠. 오케이. 자, 이런 것까지 원래
그러면 순간 뇌가 흔들려가지고요. <laughs> 앞에 안무를 까먹거든요. 하지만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네.
<laughs> 머리를 휙 이쁘게. 그렇죠? 그 다음에 엉덩이 up, up 하면서 설게요.
기억하면서, 네. 아, 아, 서요?
Up, up. 그렇죠. 그렇죠. 엉덩이 두 번을 앞으로 보여주면서 설게요.
예, 예.
오케이. 이때 가슴을 내가 이런 가사가 나와요. 쓸면서. 응, 이렇게 쓸어내리면서 하나, 둘, 시작.
그래 날 쳐다보고 어떤 상상을 하는지 너의 얼굴에 써있어.
한 번, 두 번.
번.
그렇죠. 그 다음에 정면, 정면으로 보시고 up, down, up, down.
번. 네.
자, 이제 손이 쭉 이렇게 팔꿈치가 구부리지 않게 일자로 쭉 빼주세요.
음. 아, 일자로.
Up, down. 그렇죠. 그 다음에 오른발 앞으로. 오케이. 그 다음에 상상을 하는지. 응. 이때 엉덩이를 오른쪽 up, down. 그렇죠. 상상을 하는지.
어, 왠지 이거 데자뷰가 느껴지네.
<laughs>
마, 마의, 마의 것 같은 데자뷰인데 이거.
이게 끝이에요. 이게 끝이야. 한 바퀴만 돌리면 돼요.
아, 끝이에요? 어, 다행이다.
상상을 하는지, 상상을 하는지.
음, 아유, 쉽네.
오케이. 어, 한 바퀴만. 한 바퀴 돌리고 엉덩이는 up down만. Up, down. 오케이. 됐어요. 자, 여기서부터 다시.
아, 네.
탁, 지금부터 여기서부터.
음.
시작. 있어. One 기다리고 two에 two 머리 휘. 휘. 그렇죠. 그 다음에 한 번, 두 번. 오케이. 정면 보고 up, down, up, down. 오케이. 손도 이렇게 열어주세요. Up, down. 오케이.
아, 그러니까 약간 가슴 모아줘야 되네.
Up. 그렇죠. 응. Up, down. 그 다음에 오른발 앞으로.
그 방금 무릎은 그냥 펴줍니까? 아니면 같이 뭔가
이때 살짝 섰다가 앉았다가.
어.
어떤 상상을 하는지 그렇죠. 오케이. 가시나 하고 나니까 잘하시네요. <laughs>
아니, 이거 없어서 그래요. <laughs> 지금 지금 아직 헷갈려요.
시작. Up, down. 오케이. 그 다음에 너의 얼굴에, 얼굴을 툭 건드리면서. 어. 왼발 한번 서볼게요. 하나, 이렇게 쪼로로로, 그렇죠. 쪼로로. 오케이. 그 다음에 양발. 아, 여기까지 보여주세요. 다시. 여기까지 다시. 여기서부터 한 번 더 눌러줄게요. 시작. 오른쪽, 왼쪽, one, two. 오케이. 가슴 up and up. 정면 보고 어떤 상상을 하는지 너의 얼굴에 써있어. 내 심장은 뿜, 뿜, 뿜. 둘, 셋, 넷. 오케이. 준비. Five, six, seven, eight.
왼쪽으로 한번 고개를 돌리면 많은 남자들의 시선이 땅을 뚫고 멈춰 있어. 그래 날 쳐다보고 어떤 상상을 하는지 너의 얼굴에 써있어. 너의 심장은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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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ck eyed black hair yellow skin.
Asian beauty. Asian beauty.